맞아요.
그래서 슬리미 같은 경우에도 일 세대에서 삼 세대까지 오면서 최초로 유일하게 드디어 이렇게 삼, 삼 파로 나뉘어지게 됩니다. 원적외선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.
네.
예.
저희 원적외선은 따뜻한 빛이잖아요.
이, 예.
저희 시즌 업그레이드 되면서 못 보시던 원적외선까지도 들어가 있어요.
그래서 근적외선의 엘이디까지 지금 삼중의 파장 토탈 관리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, 자, 이게 뭐야 하실 수도 있어요. 아마 관심 많으신 분들 벌써, 아, 벌써 느낌 빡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일반 정보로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근적외선 빛이 뭐예요? 지방 조직까지, 저 멀리 피부 깊숙이 치-, 지방 조직까지 전달이 되어 열, 뜨겁게 열을 발생시킬 수 있는 힘, 그 근적외선의 빛입니다.
그쵸?
그래서 요거 지금 논문에서 보여드리는 거고요. 또 하나, 원적외선은 뭐예요? 하시는 분들, 피부 속에 이 원적외선의 열 에너지가 도달을 해요. 쭉 들어가요. 그럼 체온 상승의 효과가 있대요.
음.
그 말.